공블리 남친 케빈 오가 멋진 사람을 만나 예쁜 연애를 하고 있다라며 연애를 직접 인정했다. 10살 연상연하 커플의 탄생이다. 1일 배우 공효진과 가수 케빈 오가 2년째 연애 중이고 올해 안으로 결혼한다는 스포츠조선 단독 보도가 나왔다. 공효진은 앞서 손예진 현빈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으면서 묘한 분위기를 풍긴 바 있다. 열애설 직후 공효진은 소속사 매니지먼트 숲을 통해 케빈 오와 좋은 만남을 갖고 있다. 결혼까지는 정해진 바 없다. 결혼과 관련해서는 좋은 소식 있으면 알릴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다. 현재 소속사가 없는 케빈 오는 팬카페를 통해 갑작스러운 열애설에 놀랐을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다. 스포티비뉴스에 따르면 1일 케빈 오는 팬카페 케빈의 다락방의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망설여지고 준비가 더 됐을 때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마음 같지 않게 갑작스러운 기사로 소식을 알리게 되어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라고 썼다. 그러면서 언제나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지 못한 상황이라 글로나마 진실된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멋진 사람을 만나 예쁜 연애를 하고 있어요 라며 공효진과의 연애를 깔끔하게 인정했다. 1990년생 올해 33살인 케빈 오는 미국 롱아일랜드 출신으로 한국계 미국인이다. 아이비리그에 속한 다트머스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한 케빈 오는 지난 2015년 엠넷 슈퍼스타 K7 우승자다. 2019년에는 JTBC 슈퍼밴드에 참가해 5위를 기록했다. 노래는 물론이고 작사와 작곡에도 능한 케빈 오는 방송 활동이 많지 않아 대중에게는 생소한 얼굴이지만 음악 팬들에게는 뜨지 않아 아쉬운 천재 싱어송라이터다. 아래는 2020년 유열의 스케치북 출연 영상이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